저희는 오십구 제곱미터에서 살고 있는 사 인 가족이에요. 전에는 실평수 십일 평에서 살았는데요. 조금 더 넓은 집으로 이사를 왔음에도 불구하고 더 좁게 느껴졌어요. 해도 해도 끝이 없는 것 같은 집안일. 소비욕이 없는 편인데도 물건은 쌓여만 갔어요. 미니멀을 왜 할까요? 미니멀을 하고 싶은 이유는 뭘까요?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좁은 집을 넓게 쓰고 싶어서, 청소가 편해지는 환경을 만들어 집안일하는 시간을 줄이고 싶어서였어요. 넓게 쓰고 싶은 마음에 처음에는 정리와 청소만 했어요. 밖으로 나와 있으면 좁아 보이니 대부분의 물건을 수납장 안에 넣었어요. 하지만 정리와 청소만 하다 보니 어느새 수납함에 들어가지 않는 잡동사니들이 넘쳐나기 시작했어요. 정리, 청소의 단계를 거쳐 비우지 못한 상태로 이번엔 가구를 옮기기 시작했어요. 웬만한 가구들은 혼자 옮겼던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좀 더 넓게 쓸까? 어떻게 하면 집에 머무는 시간 동안 행복할 수 있을까? 수없이 고민했어요. 특히 수도 없이 비우려고 했던 이 친구. 다 버려도 김치냉장고는 절대 안 된다는 친정엄마의 경고로 이 방 저 방 옮겨 다녔어요. 미니멀 라이프의 가장 기본이 비우기라는데 무작정 다 버릴 수도 없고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했어요. 저는 사은품으로 받은 볼펜 한 개도 버리지 못하는 사람이거든요. 미니멀 관련 책, 카페, 블로그의 글을 읽으며 시행착오를 해왔던 것 같아요.
주변에서 비우고 싶은데 비워야 하는데 라고 이야기들 해요. 미니멀 하시는 분들 저마다의 방법이 있겠지만 저는 나의 공간부터 비워보라고 추천드리고 싶어요. 주부라면 주방에 있는 시간이 많을 테고 직장인 학생이라면 내 책상 위 물건부터 비워보면 어떨까요? 나의 공간, 내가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곳을 먼저 비우면 좋은 점은 가족, 신랑 눈치 덜 보면서 편하게 접근할 수 있는 공간이기 때문이에요. 내 공간이 넓은 주방이라면 예를 들어 싱크대 서랍 한 칸부터 해보는 거예요. 의욕이 앞서서 비장하게 오늘 싱크대 다 뒤집을 거야 라고 행동하면 금방 지쳐서 오히려 포기하게 되더라고요. 저는 후라이팬 정리대를 사지 않았어요. 궁중팬 두 개, 후라이팬 한 개, 총 세 개면 쓰고 관리하기에 저에게 충분한데 정리함을 사면 개수가 분명 늘어날 것 같아요. 대신 깨끗하게 세척해서 포개서 두어도 괜찮을 정도로 관리하고 있어요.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공간인 주방을 조금씩 매일 꾸준하게 비우다 보니 싱크대 하부장부터 시작해서 상부장, 싱크대 위까지 비울 수 있었어요. 비우는 건 한 번에 끝나지 않았어요. 나이가 들수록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약들도 수시로 체크해요. 유통기한 확인, 빈 통은 비우고 구비해 둬야 할 상비약도 체크해요. 혼자 살거나 공간을 정해서 비우는 게 부담스러울 때는 옷, 가방, 책 등 좋아하는 물건부터 비워보는 것도 좋은 방법 같아요. 관리 못한 오래된 차망을 버리고 불편할 줄 알았는데 없으면 없는 대로 살게 되네요. 불필요한 물건을 줄였더니 청소가 쉽고 편해지는 신기한 경험을 하고 있어요. 설거지와 정리하는 시간이 단축되어서 집안일에 대한 부담을 덜어줬어요. 시행착오를 통해서 불필요한 물건은 줄여나가요. 미니멀한다고 해서 무조건 텅 빈 여백을 원하는 건 아니에요.
저는 꼭 놓고 싶은 물건을 위해 여백을 만들어요. 친정엄마한테 받아온 수중식물인데요. 설거지하면서 보이는 곳에 두니 너무 행복해요. 사람마다 비우는 스타일도 다른 것 같아요. 안 쓰고 싶은 플라스틱 반찬통을 버리려니 괜히 아깝더라고요. 일부러 안쪽에 넣어뒀더니 신기하게도 안 쓰게 됐어요. 몇 개씩 나누어 조금씩 비워봅니다. 가장 잘 보이는 곳에 삼 주 넘게 칠판을 세워뒀어요. 가족 모두 버리지 말라고 해서 뒀지만 아무도 사용하지 않네요. 각 모서리는 깨져서 위험하고 더 이상 관심이 없어져 비워도 될 것 같아요. 오래전부터 찢어진 커튼과 이불을 버리기 위해 칠십오 리터 종량제 봉투를 샀어요. 잘 보이는 곳에 두고 수명을 다한 물건 위주로 비웠어요. 보기 싫다고 안 보이는 곳에 두면 쌓이는 건 시간 문제 같아요. 서랍장 옆에 비닐을 두고 언젠가 입겠지 했던 바로 비우지 못하는 옷들을 넣어뒀어요. 임시 정류장처럼 잠시 머물다가 비워내요. 한 번 넣은 옷들을 다시 찾은 기억이 없어요. 애초에 필요 없는 옷이었다라는 거. 미니멀 한다면서 물건이 왜 그렇게 많아? 미니멀은 이래야 해. 미니멀하니까 그건 안 돼. 라는 남들이 정해놓은 기준에 맞춰서 하지 않고 각자의 스타일대로 시행착오를 겪으며 나아가는 것이 현명한 것 같아요. 편안함을 느끼는 여백의 기준은 누구나 다를 수 있다고 생각해요. 가장 많은 물건을 비운 거실에서 가족이 함께 시간을 보낼 때 가장 행복해요. 여백이 주는 감사함을 알기에 미니멀을 지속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 같아요. 좋아하는 물건들만으로 둘러싸인 편안함을 위해 여전히 비우는 중입니다. 소파를 놓고 싶었지만 좁아서 포기했던 공간에 식탁 등받이 의자를 대체해 사용하고 있는데 만족감이 꽤 높아요. 저는 요리해서 집밥 만들어 먹는 걸 좋아하는데요. 좁은 주방을 넓게 쓸 수 있게 만든 이 정도의 여백이 저는 좋아요. 물건이 집의 주인이 아닌 우리 가족이 주인공일 수 있는 집. 저의 미니멀 라이프도 조금씩 달라져 갑니다. 요즘 또 비우고 싶은 게 생겼어요.
물건과 살 빼기, 각자의 현명한 비움을 위해 우리 오늘도 화이팅 합시다. 제 몸도 비우기 위해 간헐적 단식과 운동 중인데요. 아이들 키우다 보니 샐러드 만들어 먹는 것도 사실 저에겐 사치죠. 그냥 물에 씻어서 물기 뺀 다음에 있는 야채 대충 썰어서 소스를 넣으면 끝입니다. 단백질은 필수 채운 목록이고 취향껏 참기름과 깨를 두르고 몸에 좋아서 산 거 아니죠. 선물 받은 치아씨드와 새싹보리 가루 열심히 소진하고 있어요. 이게 제가 선택한 제일 간편한 다이어트 미니멀 식단이에요. 메뚜기가 뛰어다닐 것 같은 초록초록 풀밭이에요. 있는 재료 활용해서 먹는 냉파가 저희 미니멀 식단이 되었네요. 몸이 가벼워지는 맛 너무 맛있어요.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